괜찮은데요, 템 세팅? 이쁘고 잘 돼 있는데? 좋다. 이거 0005 상당히 괜찮네요. 참고로 엔젤릭 버스터는 여기가 엠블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000이 있는 건 괜찮습니다. 특히 얘가 보공이 한 줄이었으면 조금 애매할 뻔했는데 보보공이 000이라서 상당히 괜찮죠. 둘이 합치면 결국 보공공 보공공이 셈이 되죠. 괜찮은데요, 템 세팅? 이쁘고 잘 돼 있는데? 지금 뭐가 고민인지 정확하게 알겠어요. 뭐가 고민인지 정확하게 알겠거든요. 엔젤릭 버스터 같은 경우는 크뎀 효율이 다른 직업에 비해서 확연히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얘를 쌍크로 바꾼다고 해봐야 spec up이 크게 되는 방향이 아니거든요. 제가 보는 방향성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칠흑 시작이 맞는 방향이에요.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근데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하기로 하고요. 그런데 데브펜은 22성을 가셔야 됩니다. 이 트왈마 같은 경우에는 저도 22 트왈마로 바꾸는 걸 별로 동의하지 않거든요. 얘는 바꿔야 됩니다. 얘는 차이가 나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데브펜은 엔드템이에요. 또 한 가지, 고근이 딱히 좋은 매물이 없어요. 고근이 상대적으로 다른 아이템들에 비해서 매물이 적은 이유가요, 도미와 데브펜이라는 너무나 훌륭한 대체 아이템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매물이 있으면 당연히 고근, 그리고 고근을 넘어간다고 해도 데브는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들어가는 돈 대비 사실 스펙 상승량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판단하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지금 스펙에서는요, 사실 얘가 도리어 가성비가 좋은 게 맞아요. 본인 아이템을 팔고 차액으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본인 데브펜이 팔리는 것도 생각을 해주셔야죠. 지금 갖고 있으신 데브펜 같은 경우 상당히 이쁜 19성 666 아이템이기 때문에 얘는 팔면 상당히 돈이 됩니다. 본인이 원하지 않는 방향이라고 얘기했는데 전체적인 아이템을 딱 봤을 때 가장 먼저 바꿔야 되는 게 얘라서 그래요. 1번은 데브펜이에요. 22성 상대 데브펜 변경이에요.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보이는 아이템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아이템이에요. 그게 제가 이 기준이 뭐냐면은요, 이 기준을 얘기해 드릴게요. 요 기준대로 바꾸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또한 돈을 썼을 때 한 번에 spec up이 되는 느낌을 받고 싶다.
이런 아이템들을 있잖아요. 쌍내로 변경을 하면은 분명히 spec up이 되기는 해요. 근데 본인 아이템을 팔고 차액을 더해서 쌍내로 넘어간다고 해봤자 한 3% 정도밖에 안 올라가요. 3% 정도밖에 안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돈 쓰는 그 맛이 확 안 살잖아요. 그래서 일단 대부펜을 바꿔놓고 나서 그 이후에는 우선 칠흑을 늘리고 그 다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앱솔을 낀 상태에서 칠흑을 늘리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는 뇌피셜이라는 걸 생각을 해주세요. 저는 겨울에 에테르넬 신규 장신구보다는 에테르넬 추가 파츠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아케인이 가격이 지금보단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정말 슬프지만 해적, 덱스, 22성 아케인 매물은 상대적으로 많이 부족합니다. 이게 아예 없다 수준은 아니지만 제가 사실은 앱솔에서 아케인 대신 그걸로 넘어가기로 한 이유가 그거기도 한데요. 전체가 이거밖에 안 돼요. 전체를 다 따져도. 이러다 보면은요, 매물이 적기 때문에 들어가는 돈 대비 spec up이 굉장히 안 됩니다. 또한 돈을 썼을 때 한 번에 spec up이 되는 느낌을 받고 싶다. 그렇다면은 그 기준대로 봤을 때요, 천천히 천천히 spec up을 해도 먼 미래를 본다면은 여기다가 트왈마로 가는 것보다는요, 루컨마로 가야지 좀 혈이 뚫려요. 얘를 루컨마로 올리고 나서 여기에 마도서 블랙하트까지 사실 큰 돈 쓰지 않고 저는 spec up 효율이 되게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 기준대로 일단 얘기를 쭉 해볼게요. 이런 순서로 변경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그 칠흑 변경 순서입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가는 거냐면요, 지금 당연히 얘와 얘를 봤을 때 22성 심지어 잠재도 좋은 파풀마를 마기단으로 올리는 것과 이 19성 트왈마를 22성 루컨마로 올리는 건 둘 중에선 당연히 얼굴 장식을 바꿔주는 게 더 효율이 좋겠죠. 그래서 얘를 먼저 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되게 의외일 수 있는데 여기에 거공을 바꾸라고 했잖아요. 보시면 나머지 아이템들은 다 22성인데 이벤트링은 잘 쳐줘봐야 18성 마이스터링급이에요. 18성 마이스터링을 22성 거공으로 바꾼다고 하면 이게 훨씬 더 효율이 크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요, 거공은 의외로 생각보다 갈만합니다. 특히 사실 덱스라는 점이 좀 은근히 작용을 하는 편이긴 한데, 평생템이면 가외 별로 신경 안 써도 된다고 했잖아요. 이런 친구들이 1,000억이면 사요. 그리고 1,000억으로 갈 수 spec up이 되는 숫자를 한번 봐보세요. 돈을 썼을 때 확실한 spec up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가는 게 맞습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spec up 자체는 천천히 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얘를 22 마기단이나 얘를 22 트왈마로 바꿔봐야 내가 갈 수 있는 보스가 얼마나 바뀌겠어요. 그쵸? 그렇게 봐주시는 거예요. 그 기준대로 봤을 때 저는 요렇게 바꿔주는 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2에서 6번을 제가 생각하는 우선순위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경매장에서 칠흑을 꾸준히 검색해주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원래 루컨마를 추천하는 이유가 얘도 있어요. 루컨마는 은근히 좋은 매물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좀 안타깝게도 엘리시움에 덱스 좋은 매물이 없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과감하게 스킵하는 겁니다. 그리고 칠흑은 급하게 맞추면 안 됩니다. 제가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물론 저는 아이템이 좀 이렇게 싸지기 전에 아이템을 산 건데요. 지금 이게 제가 끼고 있는 몽환의 벨트고 이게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거대한 공포거든요. 지금 둘 다 보기엔 사실 거공도 제법 괜찮아 보이죠. 우리 애청자분들은 많이들 아실 텐데 저는 저 거공을 산 걸 굉장히 후회하고 있어요. 기왕 살 거면 놀궁 리턴작 될 걸, 잠재 좀 더 좋은 거 살 걸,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 몽벨은요, 여러분 저 얼마에 사는지 아시나요? 저 700억에 샀어요. 700억이면 되게 괜찮지 않나요? 놀궁 리턴작까지 되어 있는 아이템인데 33%의 에디도 그 레전 두 줄급은 되고, 칠흑은 정말 존버가 정답입니다. 그래서요, 지금 해주셔야 되는 거는요, 그래서 방향성을 정한 다음에 매물 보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제가 지금 루컨마를 보면서 괜찮긴 한데 비싸다라는 느낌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보자마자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어야 돼요. 아이템 보는 눈을 기르다 보면은요, 아, 이 템이 이 정도 가격에 형성이 되는구나라는 느낌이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방향성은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고요. 아케인의 경우에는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덱스 해적 같은 매물이 적은 아케인을 갈 때는요, 가장 합리적인 방법은 통구매예요. 차라리 돈을 모으시다가 고자본 덱스 해적 메카닉이나 엔젤릭 버스터가 접을 때 이걸 통구매를 해오시거나, 참고로 저는 에테르넬로 바로 건너갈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는 걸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지금 현재 제가 생각하는 환산 9만까지도 적용이 되는 이 기준을 봤을 때는 지금은 칠흑을 늘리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지금 설명드릴 건 다 설명드렸고 혹시 뭐 더 궁금한 점 있으실까요? 아, 이거는요 되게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가회 4 이상만 사셔야 됩니다. 3도 안 돼요. 그리고 이런 템에는 놀궁 리턴작도 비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마일리지를 이용해서 천천히 하겠다, 그조차도 비추해요. 그래서 적당히 쓰고 팔고 나중에 넘어갈 생각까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하지만 정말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22성 30%만 되어 있는 아이템을 사서 추업도 새로 하고 그다음 뭐 놀궁 1장만 치고 거기다가 이제 푸악공작 써서 쓰겠다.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계속 얘기하는 건 적당히 쓰고 나중에 엔드템으로 넘어갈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아무튼 싸게 살 수 있다면 그런 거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신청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다들 레벨이 왜 이렇게 높은 거야? 나도 열심히 다시 열심히 레벨업 해야지.